어이시구 저이시구 저이시구 어이시구 이놈 저놈 잡놈 뗀놈 죽일놈 살릴놈 엿장시 똥구녕은 찐덕찐덕 지름장시 똥구녕은 민질민질 방울장수 똥구녕은 딸랑딸랑. 이제 다음 게 이번엔 소금장수 똥구녕은 짭짤하다고? 별걸 다 빨아봤네. <laughs> 번님네들아, 이 못난 각설이가 여기 뭐하러 왔겠어? 이러면 웃음을 주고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러 왔어. 내가 이런 데게 돈을 벌면 얼마나 벌겠어. 저는 사실은 대한민국 각설이 중에 지가 노래를 제일 못합니다. 근데 인물로 먹고 삽니다. 인물이 환하지. 응? 내 눈깔이 빠지면 헤어나지 못합니다. 아니 못난 각설이 나왔으니까 얼씨구 저씨구 저씨구 얼씨구 이놈 저놈 하면 딱 한번 가볼라는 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은 박수만 쳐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즘 노래는 잘 몰라. 요즘 노래는 잘 몰라. 옛날 노래가 참 좋아해. 그지? 뭔가 가슴이 와닿잖아. 요즘 노래는 뭐 어블레 꺼블레 어블레 꺼블레 니비뽕 니비뽕 날 한번 지렁 한번 네 얼굴에 봐라 니네 내가 먹게 생겼나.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 그래도 나오나 부르면 봐봐. 코스모스 그러면 고향 생각나잖아. 남진의 어머니 오늘 하루를 그러면 괜히 엄마 생각이 나고 눈물이 나요. 엄마가 그리울 때는 힘들고 어렵고 자기가 괴로울 때 엄마가 그립답니다. 하늘을 보고는 꿈을 꾸는 것이고 별을 보는 것은 사랑을 하는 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각설이를 보고 구경하신 것들은 웃음을 있는 분들이 각설이를 구경하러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못난 각설이가 여러분에게 웃음을 좀 드리고 그러려니 게 일단 못 부르는 노래지만 옛날 노래부터 한번 갈게. 되나? 뭐 집구석에 무슨 뭔 일인다. 아니 웃고 박수 치는 사람은 치는데 어떠신 분들 완전 영정사진 찍으러 왔어. 아니 뭐 웃으면서 박수 치고 좀 그래야 뭐. 다시 한번 되나? 박수 세 번 시작. 좋았어. 뭐 박수를 쳐야 뭐 지랄하든지 할 거 아니야. 음악 큐 가자. 얼씨 올려 올려. 자, 천국사 한바달쟁이 울고 없는 우리 니마 무랑나 저보리야 전기에 시원하는구려 왕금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푹푹 이마다 쳤소 터지도록 야 에라고게더라도 우는 산 나를 두고 가는 이마 돌아올 기약이나 상황이 비고가소 도토리 묵을 사주고 머리좀 달아주면 하나 둘 셋 넷 아 우는 금복이야. 앵콜이야? 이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음악을 즐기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자격이 있네. 그리고 각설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도 되겠네. 근데 한 곡 더 할까? 근데 저기 아까 내가 노래하고 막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그 누나가 앉아가지고 마 저 새끼가 암놈이가 순놈이가 그러신 것 같아서 여기 있는 사람들 대표로 엄마가 한 번 하지. 한 번. <laughs> 아, 거울 밑에 있는 거 우리나라 기타줄 올려가고 그러면 흘러간 노래 한 번 더 할까? 역시 옛날 노래가 좋아, 그죠? 그리고 오늘 내가 기분이 무지하게 좋은 게 여기 우리 누님한테 내가 말을 시켰잖아. 여기 누님 앞에 세 분 계시네, 세 분. 우리 여자 세 명 왔다고 안 해. 뭐라고 하냐? 여자 세 분이 오면 육젓이 왔네 그럽니다. 젖이 한 젖, 두 젖, 세 젖. 여자 네 명 오면 무슨 젖? 팔젖. 여자 여기 두 명 섞어서 15명이면 몇 젖? 입을 찢어버릴게. 이럴 때는 <laughs> 열젖 그런 거야. 아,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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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자, 누구들은 왜 안 하는데? 자, 아니 박수 같이 치고 가지 마. 이쪽만 따라가서 이쪽 따라가서 이쪽만 남자. 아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자, 저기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품바가 들어간다. 아, 품바가 들어가요. <laughs> 이렇게 각설이가 이런데 같이 웃기려고 해도 웃기는 웃기다고 봐줘야지. 빠지 새끼 뭐 무식하노 왁하노 그럼 재미가 없어요. 아시겠죠? 저도요 집에 가면 아들이고 남편이고 아빠요. 나 오늘 기분이 무지하게 어제가 좋았어. 왜 좋았냐? 진짜요. 진짜 있는 일인데. 아, 좀 가만히 있어봐. 아, 진짜 있는 일인데 저도 우리 딸이 둘이요. 하나는 이제 의과대학 이번에 졸업해갖고 어제 병원에 취직했는데 첫 월급 받았대. 가지고 돈을 붙여왔더라고. 얼마 붙였냐고 물어봐. 10만 원. 왜? 아니 나는 새끼가 1,000만 원, 100만 원 주는 것보다 단 10만 원이라도 아빠 힘든데 맛있는 거 사드세요. 기첼라. 나 진짜 행복합니다. 둘째 딸은 이제 이번에 이제 법대 다니는데 이제 이번에 사법고시 이제 패스할 거야. 그럼 나 이런 놈이야. 그럼 나 너희들 안 봐도 돼. <laughs> 부모가 바라는 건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그냥 자식 잘 되고 본인 건강하면 돼. 여기 오늘 낮에는 내가 늘 이런 말씀 드려. 왜 내가 이런 말 했냐? 낮에는 늘 이런 말이에요. 제가 한 말을 절대 기억하고 계세요. 나이 드신 분들. 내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 마지막 선물이 뭐냐? 돈도 아니고 집도 아니고 땅도 아니고 그럼 뭐냐? 나 죽는 그날까지 똥하고 오줌을 내가 싸다가 죽는 게 제일 행복한 거야. <laughs> 노래해라고. 경상도 딱 화끈해. 됐나? 난 그리고 경상도 오면 마음에 안 듭니다. 왠지 아세요? 우리는 서울 가면 선비사자 싸가지고 엿장사 오셨어요 그래요. 엿장사. 근데 충청도는 우리 수수하게 합니다. 엿장수 오셨슈. 네, 전라도는 우리 시시하게 옵니다. 엿장수 와시야 엿장수. 경상도만 오면 엿쟁이. 예! 박수! 박수! 띠티! 띠디디디티! 예! 띠띠리리 낯설이 다양땅 그날 저녁이라 웬일인지 나를 올려 못 잊게 하네. 기타 줄에 싫은 사랑 그대 이 사랑 울면서 동기는 나의 기타요. 예! 한번 해봐서 한번 해봐. <laughs> 밤마다 꿈길마다 그리운 애조이 떠오르네. 하루하루 그 모습 그리워. 기타줄에 실은 신세 그대의 사랑 울면서 동기는 나의 기타요. 앵콜이요? 앵콜 세 번 시작! 좋았어, 좋았어. 내가 열심히 이번에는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도 이제 이번에 이제 장구 치면서 한번 할게. 됐나? 그리고 제가요, 어디 갔냐? 내 요강 어디 갔냐? 그걸 왜 가져가? 정말로. <laughs> 내가 이제 이 오강을 왜 들고 왔냐면 여러분들 복 드리려고. 이 옛날에 이 요강에다가 부잣집 할머니가 썼던 오리지널 옛날 요강입니다. 이거 내가 20년 전에 30만원 주고 샀어. 지금 살려니까 거의 80만원 가까이 달리더라고. 없어. 그리고 그래서 살래야 살 수도 없어. 옛날 요강인데 옛날 할머니가 오줌 싸고 똥을 얼마나 싸놓고 갔어. 그 여러분들 복을 여러분께 다 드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가슴속에 있는 근심 걱정, 내 몸이 어디가 아파? 여기다 다 넣고 가. 허리가 아파? 여기다 넣고 가. 무릎이 아파? 여기다 넣고 가. 그러면 내가 요거 끝나면 해운대 태종대 갈 거야. 태종대. 태종대 가고 그 여러분들 근심 걱정을 바닷물에 딱 뿌리면 이것이 둥실둥실 떠가서 아베 새끼 콧구멍에 확 쑤셔 넣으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을 드려왔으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박수만 잘 쳐주면 돼. 됐나? 자, 먼저 잘 치려고 우리 여자들 먼저. 여자들 먼저 박수! 좋았어, 좋았어. <laughs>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 다 웃어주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이제 복을 드리러 왔다고 그랬으니까, 야, 장구 한번 쳐보자. 이번에는 사실 우리 이제 대한민국 각설이들이 장구 치면서, 오늘은 좀 올라가서 해야 되겠다. 장구 치면서 노래한 친구들이 많아. 근데 저는 잘 못합니다. 솔직히 저는 잘 못해. 하지만 열심히는 해. 오늘 여러분들이 그 모습 한번 보여주려니까, 장구 치면서, 얼른 마이크 스탠드 좀 가져오고, 아무래도 오늘 이제 손발이 좀 우리가 손발이 좀 안 맞아. 죽었어. <laughs> <laughs> 자, 이번에 내가 장구 치면서 딱 노래를 한번 가보려니까 저기 단장의 미아리 고개 있지? 미아리 고개 가요 메들리, 예, 그걸로 좀 해주시고, 자, 이번 신나게 한번 가보려니까 제가 이제, 자, 마이크 됐냐? 각 여러분 기분 한번 내가 맞춰드릴게요. 뭐라고 맞춰드리냐면, 각사라! 마이크 좀 줄여 조금만. 각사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잘해라 이 새끼야 한번 해줘. 알았지? 너무 줄였다. 에? 알았지? 죽여. 옛날에 우리 놀이마당은요, 놀이마당은 이렇게 풍물패를 보면은 옛날에 그 농사를 질 때 했던 설이 있고, 전쟁에서 적군에게 전진하고 후진을 표시하려고 풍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풍물패를 놀다 보면 그러잖아. 저렇게 덩기 덩기 쿵닥 쿵닥 덩닥 쿵닥 덩닥 쿵닥 덩닥 쿵닥 이렇게 한번 갔다가 뒤로 물러나죠. 덩기 덩기 덩닥 쿵닥 쿵닥 쿵닥. 그런데 맨 나중에 어떻게야? 맨 나중에 관객들하고 다 함께 어울려 놀잖아. 그때는 어떠신 분들은 춤을 못 추니까 이러지 마, 내가 가르쳐줄게. 이럴 때 풍물패를 가면 요 뒤꿈치가, 이 뒤꿈치가 요 내 허벅지에 단단한 느낌을 가지고 춤을 추면 다 잘 돼. 봐봐. 봐봐. 이렇게 이제 덩기 덩기 쿵닥 이렇게 치잖아. 근데 처음에 잘 모르니까 어떠냐? 요걸 뒤꿈치 뒤에 단단히면 덩기 덩기 쿵닥 쿵닥 덩닥 쿵닥. 왜 왕의 남자 보면 이병헌이가 그거 나오지? 이 씨발 영화도 안 봤나 봐. 거기 출때 보면 그게 나오잖아. 덩기 덩기. 그럼 궁디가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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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여자들이 남자를 유혹하는 거야. 영수가 네가 한번 해봐. 아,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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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하고 같이 가는 거야. 자, 시작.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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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닥 쿵닥. 염병 씨 괜히 나오고 다녔다. 이게 우리 놀이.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 각설이 없어요. 각설이가 이런 걸 가르쳐주어서 어디 가서 이런 거 안 배우고 안 가르쳐줘. 그러니까 어디 가서 여러분들이 즐거움을 놀 때 놀러 가실 때 같이 놀으라 이 말이야. 관광버스 타고 갈 때도 놀러 가면은 어떠신 분들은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았다 그냥 와. 세상에 멍청한 거야. 왜냐면 춤을 못 추시면 못 춘다고 나와. 아이고 영숙이 없니까 춤 못 추는 영숙이 없니까 웬일이요. 딱 나와가지고 어떡하냐. 춤이 안 되잖아. 그러면 다리 만들어. 여러분 춤이 되는 거야. 아, 좀 된다 그러면 이렇게 걸어. 그냥 여기 춤이 되는 거야. 좀 된다 그러면 자, 한번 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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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각설하고 뭐라고 그러시오? 잘해라 이 새끼 한번 해라. 자, 각설아!
다시 한번 각설아! 대신 내가 이거 대신 안 나오면 일 못한 놈이 연장 타단다고 나 연장 타단하는데 열심히 할게 됐나? 그럼 제가 뭐라고 그랬시오? 각설아! 그럼 뭐라고? 자, 요거 하면 안 되고 각설아! 그러면 이제 약간 얼씨구 한번 해봅시다. 각설아 그러면 얼씨구. 그리고 이제 제가 공연 끝난 중간에, 제 공연 중간에 여러분이 부산이 낳은 아직 유명 가수는 못 됐어 아직은. 주성철 씨라고 어저께 이 본무대에서 바로 그 올라갔던 가수입니다. 어디 갔니? 네. 바로 나와서 또 인사를 드릴 겁니다. 지금 현재 아주 그 노래를 제목이 뭐죠? 그리운 내니마라는 노래가 그 자기가 본인이 작사 작곡해서 그리운 내니마. 왜 그리운 내니마를 졌냐면 이혼을 3번 했거든. <laughs> 3번 이혼을 당하고 나니까 세 번째 마누라보다는 첫 번째 마누라 조강지처가 그리운 거야. 그래서 그리운 내니마. 100번 장가를 가도 조강지처가 제일 낫거든. 조강지처 버린 놈 치고 잘된 놈이 없다고. 저 새끼도 조강지처만 안 버렸으면 지금까지 아주 잘 살건데. 제목이 뭐라고? 이거 기억하는 년들은 다 이혼한 것들이에요. <laughs> 노래가 정말 좋아. 본무대에서도 이제 공연도 노래를 하고 그랬는데 내가 이제 그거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은 여기 오신 분들 그냥 편안하게 놀다 가세요. 저 보시고 재밌게 놀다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각설아 하면 뭐라고 그랬시오? 얼씨구. 자, 각설아! 자시고! 응, 올려! 미아리 눈물고개 내밀었던 이별고개 아프다 눈 못 뜨고 헤매고 당신을 세상줄로 두 손 꽁꽁 낀 채로 뒤돌아보고 맨발을 절려절려 끌려가신 길목에요. 엄마를 미아리 고개.
자네는 제발 그런 게 많이 산세고 소리 부르는 동지 산골에 엄마 부른 애기우 전화해 안돼 아빠는 어디 갔나 어디서 살고 있나. 왜 울는지 기름 기러기에 내가 울고 말았나요? 아니야 소리 없이. 앵콜이야? 앵콜? 앵콜이래. 오작교 있지? 오작교. 그걸 한번 가자. 나 물 좀 먹고.
그러면 이번에는 꽃마차로 가자. 이번에 제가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들었던 그때 그 시절에 그 노래 가지고 노래는 안 하고 숨이 차니까 죽겠대. 나 담배 펴서 그래. 내가 오늘 부산 시민 앞에 약속할게요. 내가 오늘 이후로 담배 피면 개새끼야. 담배 끊을 거야. 박수 한번 담배 끊을게. 진짜 담배 안 피워 이제 새까치만 피우고 새까치만. 새까치만. 예? 사실은 제가 담배 끊은 지가 한 6년 됐습니다. 6년. 6년 됐는데 담배 필 때보다는 안 피는 게 훨씬 낫더라고. 지금 내가 숨이 헐떡거리는 거는 제조 일자가 오래돼서 그래요. <laughs> 제가 원래 나이가 몇 살이냐고 물어봐줘. 몇 살이냐고 물어봐줘. 자, 솔직히 얘기할게요. 저 올해 환갑입니다. 환갑. 59년생 돼지띠. 살아온 날보다 죽을 날이 더 가까워졌어. 여기 혹시 59년생 있으세요? 59년생. 59년생 있으세요? 59년생 있어? 없어? 친구네. 친구야 반갑대. 아 그래. 새끼는 산도동이 엄청 생겼네. 새끼 햇빛도 별로 안 나는데 선글라스 보고 다니지 연병하고 쓰고 다니네. 친구야 걔한테 욕먹고도 좋댄다 병신 새끼. <laughs> 자, 그 세월은 유수와 같다고 그래서 저도요 흰머리가 안 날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여기 흰머리가 안 날 줄 알았어. 여기 흰머리 나는 건 좋은데 밑에도 허연 게 나타나고. 그래 세월은 금방 흐른다고 저도 제 나이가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디 가서 창피하니까 몇 살이요? 그러면 예 71년생 49입니다. 그래. 예. 근데 한번 내가 신나게 그때 그 시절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우리 어머니들 들었던 그 노래 한번 가보자. 출발! 갑시다. 예!
아카시아 숲속으로 꼬마차는 달려가는가.
하늘은 오렌지색 그녀의 귀걸이 흔들흔들.
소풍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울린다.
붉은 꽃은 붉은 꽃을
산산 아가씨들 그 노래가 들려온다.
강물 출렁출렁 숨쉬는 강하늘의 별이 총총.
소리 들려온다. 노랫소리 들린다.
노래하자 꽃은 춤추는 꽃을.
아가씨야 숲속으로 꼬마차는 달려간다.
하늘은 오렌지색 분양의 기분이는 한들한들.
소풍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울린다.
근데 이제 아이고 죽겠네. <laughs> 우리 어머니가 공부할 때 공부할 걸. <laughs> 근데 이제 노래하라고 앵콜 한번 안 와요. 자, 고객 지장에 들어있는 거 바로 밑에 거. 바보 같은 사람 밑에 거. 한번 가자. 신나게 출발! 야, 근데 어저께 온 것들은 진짜 못생긴 것들 많이 왔거든. 오늘 보니까 전부 이쁘신 분들만 오셨네. 세상에 누나도 보고 얼마나 이뻐. 선글라스가 정말 잘 어울리네. 누나가 쓴 그 선글라스는 다른 년 있으면 안 어울려. 누나나 되니까 어울리지. 앉아 빨리. 가자. 출발. 뭐냐. 어휴. 박수 치면서 하게. 좀 더 올려봐. 거기 반주 있으니까 지저분하냐. 사랑이 실려면 눈물에 씨앗이 말렸어요. 모르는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외로워서 테니까요.
애분이한테 춤추고 싶어 하면 이별이 무엇이냐고 모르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대답할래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뭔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아니 지랄 맞다가 앉았다가 맹하고 지랄이요.